옷장에 돈 안 쓰고 젊어 보이는 패션 꿀팁이 있다는데 알고 계신가요? 혹시 나이 들었는데 좀 과하지 않을까 하고 포기하셨어요? 절대 아니에요. 요즘은 나이에 얽매이지 않는 패션, 에이지리스 패션이 유행이래요. 옷을 많이 살 필요는 없어요. 딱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. 첫 번째, 칙칙한 색깔은 피하세요. 너무 어둡고 탁한 갈색, 어두운 자주색 같은 색깔은 우리 엄마 얼굴까지 칙칙하게 만들어요. 대신 흰색이나 밝은 베이지 같은 환한 색깔 옷을 입어 얼굴을 밝혀주세요. 두 번째, 화사한 포인트 컬러를 활용하세요. 빨간색, 노란색처럼 밝은 색깔을 목도리나 스카프, 가방 같은 작은 부분에만 포인트 컬러를 써도 아주 멋집니다. 그리고 옷을 입을 때 너무 헐렁한 것보다는 약간 루즈한 듯 몸에 맞는 깔끔한 핏을 선택하면 훨씬 젊어 보이고 날씬해 보인답니다. 이런 돈 안 드는 뷰티 패션 꿀팁 놓치지 않으려면 지금 바로 구독하세요.